안녕하세요. 백하나 권사라고 합니다. 저 처음 이런 데 서서 이렇게 자리 정가운데일지 몰랐어요. 먼저 PPT 자료 보시면서 국내 단기 선교 보고 드리겠습니다. 저희 국내 단기 선교는 8월 10일부터 13일까지 3박 4일 동안 경북 청송군 광야교회로 단기 선교를 다녀왔는데요. 사역은 방문사역, 경로당 사역, 새참 사역 등 여러 가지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들 속에서 이끄시는 대로 사역을 하고 왔습니다. 인원은 3박 4일 전적으로 다 참여하시는 팀원이 10명이었고요. 하루하루 부분적으로 참여하여 주시는 성도님들이 15명에서 총 25명이 선교에 함께하고 왔습니다. 선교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4주간 동안 주일에 거의 2시간에서 2시간 반 사이, 거의 3시간 가까이 저희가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면서 선교 훈련을 정말 열심히 받았습니다. 그래서 4주간의 선교 훈련으로 저희가 어떻게 전도해야 하는지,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하는지, 선교가 무엇인지, 또 여러 가지 사역에 대해서 종류별로 저희가 함께 훈련하고 무언극도 연습하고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선교지에 가서는 저 일정대로 정말로 착착착착착 모든 사역을 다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정말 48시간, 72시간 같이 사용하고 왔습니다. 방문 사역 궁금해하시는 성도님들이 많으셨는데요. 일단 마을을 주변을 몇 번씩 계속 걷기도 하고 걸으면서 만나시는 분들께 인사하면서 문이 열려진 가정에는 안녕하세요 인사하면서 얼굴도 익히고 수건도 나눠드리고 뭐 식혜도 나눠드리고 하면서 하고, 그리고 마을일에서 방앗간 같이 이제 어머님들 함께 이야기 나누시고 간식 먹는 장소도 있고 해서 그런 곳에서 이제 마스크팩도 붙여드리면서 이제 막 전도도 하고, 저렇게 누워 계시면 어떠한 말들을 해도 들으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셔도 입도 <laughs> 뻥끗 못하시고 다 들어주시고 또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저 어르신 표정 봐도 아시겠지만. 그래서 마스크팩 사역도 하고 또 어르신들과 교제하면서 저희가 경로당인데 저렇게 저 부녀회장님이세요. 부녀회장님이 젊은 청년들을 너무 사랑하시더라고요. 손주 손녀들 같아 보이신다고. 그래서 이렇게 막 안아주시기도 하면서, 그리고 또 경로당에서 또 책 읽어주는 사역도 했어요, 저희가. 그래서 책 읽어주는 사역도 하고, 그리고 경로당 잔칫날에는 저희가 정말 짧고 임팩트 있는 찬양으로 율동을 하면서 어르신들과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무언극 성도님들께 먼저 저희가 선배해드리고 갔는데 여기에서보다 그곳에서 정말로 더 많은 은혜를 주셨고, 어르신들이 정말 무언극인데 다 이해를 하시고 정말로 박수 쳐주시고 깨닫는 시간이 많이 되었다고 그렇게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잔칫날 궁금하셨죠? 어떻게 잔치를 할까? 저 저녁 식사 대접하는 사진인데 잘 안 보이시죠? 정말로 너무 풍성했습니다. 권사님들이 어찌나 준비를 많이 하고 오셨는지, 와, 저희도 솔직히 이걸 어떻게 하지? 막 가기 전에는 아무 생각이 안 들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만 했는데 역시 저희 교회 권사님들 짱이셨습니다. 저 음식들 다 공수해 오셔서 진짜 너무 풍성하게 음식들 다 대접하고 싸드리기도 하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잔치 끝나고 전도용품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선물들 다 이렇게 포장해서 하나하나씩 다 이렇게 나눠드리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역 중에 하나 빠졌는데 저희가 부침개 사역도 했어요. 정말 많은 부침개를 저희 김진희 집사님께서 많이 이렇게 붙여주셔가지고 전 부침개 전 사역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기도에는 이제 사역 다 마치고 나서 또 기도하면서 말씀 듣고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서로 나누면서 사역 보고도 할 겸 이제 성도들의 교제 시간을 가졌고요. 아침에는 일어나자마자 저희가 가기 전에 사도행전 1장부터 말씀을 같이 카톡으로 이제 나누고 묵상했는데, 그거를 이어서 이제 아침 말씀을 함께 사도행전 말씀으로 딱 마지막 말씀까지 장수까지 나누고, 저녁 교제도 저렇게 풍성하게 나누면서 성도님들을 더 많이 알아가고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식사 교제 정말 중요했었는데요. 저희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김진희 집사님께서 아침, 점심, 저녁 간식까지 너무 그 더운 날씨 속에서 주방에서 정말 웃음으로 사진을 제가 찍었는데 그 사진이 없어서 아쉬운데요. 김진희 집사님 진짜 너무 기쁘게 저희를 섬겨주셔서 저희가 정말 엄청 잘 육적으로도 풍성히 채워지는 시간이었고, 또 간식도 야식으로 먹으면서 정말 저런 시간들 속에서 저희 교회 성도님들을 더 많이 알아가고 친해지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저렇게 사진도 같이 이렇게 찍어서 남기고요. 배경이 너무 예쁘죠? 저게 광야교회예요. 저기서 사진을 찍고 싶으시다 그러면 <laughs> 내년에 신청을 하셔서 함께 저렇게 사진을 예쁘게 찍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기는 광야교회 목사님이랑 같이 사진 찍은 거 마지막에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저희 사역을 감사로 마무리했습니다. 저희 선교란 무엇인지 저희 한번 같이 읽고서는 발표는 마칠게요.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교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모든 족속과 나라 가운데서 불러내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구원하시고 그들을 교회 공동체로 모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다. 네, 감사합니다.
간증을 저 제비 뽑아가지고 마지막 제비 선택도 하지 못하고 남은 거 뽑았는데 그게 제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먼저 선교에 힘써주신 많은 성도님들을 대신하여 간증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떨리지만 사랑의 시선으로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선교 신청 광고를 보고 날짜가 중고등부 여름 캠프 날짜에 바로 이어지는 것을 보고 갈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온전히 여름휴가 일주일을 교회 사역으로 사용하기에는 연약한 저였습니다. 가지 못할 이유를 계속 찾고 있다가 생각을 다시 하나님께 맞추니 가지 못할 이유가 가야 할 이유가 되었습니다. 날짜가 연이어 있지 않았다면 휴가를 두 번 못 내니까 못 갈 텐데 연달아 있으니까 일타 쌍피다. 휴가 한 번만 내고 가니까 다행이다. 그래서 흔쾌히는 아니지만 부담스러운 마음을 가득 안고 일단 신청을 하였습니다. 선교훈련이 시작되고는 연약한 제 마음을 가장 잘 공략하는 마귀가 저를 계속 시험에 들게 흔들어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가 얼마나 크면 마귀가 이렇게 나를 흔들지 하는 걸 알면서도 저는 정말 연약하기 때문에 정말 선교 가는 당일 오전까지만 해도 마음이 너무 힘이 들어서 함께하는 성도님들께 제 마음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파송예배 중에 성도님들의 모습과 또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제 남편이 죄송해요. 두 손을 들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며 저 사람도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람이었지. 나도 절에서 결혼하신 부모님의 큰 딸로 믿음의 첫 세대로 누군가의 전도로 이 생명을 선물 받았는데 또 결혼 후에는 지나왔던 그 20여 년의 결혼 생활 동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참고 애쓰며 지나왔던 시간들과 또 시부모님의 마지막 순간까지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며 구원의 은혜를 보게 해주셨던 그 시간들이 떠오르게 해주시면서 힘들었던 마음을 회개하며 정말 빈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선교지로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선교지에서 내내 깨닫게 하신 것은 씨 뿌리는 자와 열매를 거두는 자가 다를 수도 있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청송을 처음으로 가는지라 그곳의 어르신들의 성정이 어떠한지 상황이 어떠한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러 나갔을 때 그곳의 어르신들이 얼마나 환대해 주셨는지 모릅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욕먹을 거, 차가울 거, 어색할 거 다 각오하고 갔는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단 하루 아니 몇 시간 되지 않아 알게 되었던 것은 20여 년 동안 그곳에서 마을 주민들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섬기신 광야교회 김인석 목사님의 사랑의 수고로 저희가 환대의 열매를 맛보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역을 하는 시간들 속에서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저희를 이끄셔서 만나야 하는 분들을 만나게 해주시며 모든 계획된 것들을 정말 기쁘고 힘차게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동서울 성현교회에서 말씀을 들은 지 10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다 저보다 오래되셨을 것 같아요. 최근에 등록하신 분들 빼놓고는요. 저는 처음으로 말씀을 들었을 때 주셨던 은혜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른 복음의 말씀을 저보다 더 전에 오랫동안 들으셨던 성도님들이 정말 너무 부러웠습니다. 저는 바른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교회들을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선교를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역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자원하여 수고하시는 성도님들을 뵈며 오랫동안 이 교회에 쌓아왔던 힘있고 바른 말씀의 열매를 보았고, 우리 교회가 이제는 바른 말씀으로 씨를 뿌려주셨던 원로 목사님의 사랑의 수고로 견고하게 믿음의 토대를 이루어져 있구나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힘있게 행동으로 나아가는 열매를 맺어가고 있구나, 사명 위에 세워지고 있는 교회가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른 말씀의 터가 없었다면 절대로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임을 저는 압니다. 아이들이 막 걸음마를 시작할 때 엄마 아빠는 조금 아이와 이렇게 떨어져서 아이들에게 이리 와 보라며 걸음마 연습을 시키잖아요. 아이가 걷는 동안 장애물이 될 만한 것들 모두 하나씩 이렇게 치워두시잖아요. 이렇게 가까운 거리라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첫 선교의 첫 걸음을 떼는 우리에게 이렇게 장애물을 다 치워두시고 짧은 거리에 몇 발자국을 떼며 부모의 품에 안긴 아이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해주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했노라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고 그저 한 발짝 떼는 것만으로도 기쁨으로 춤추시는 우리 하나님을 그곳에서 경험했습니다. 전도란 그런 것 같습니다. 막연히 결실을 맺으려 부담을 갖는 것이 아니라 그저 씨 뿌리는 자로 하나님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의 한 발짝을 뗄 때, 그래서 입술을 열게 될 때 우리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매 순간 쉬지 않고 우리를 지지하며 도우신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선교였습니다. 3박 4일의 팀원 8명 모두는 낯을 가리는 성격들이었고 지극히 작고 작은 자라고 성도님들이라 고백했습니다. 작고 약한 모습, 넘어질 것 아시면서도 우리를 이렇게 교회로 세워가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자들을 모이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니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계획하고 이끌어주신 팀장이신 김강도사님, 또 이목사님, 매일매일 하루라도 함께하기 위하여 찾아오시는 성도님들의 열정과 서울에서 음식을 준비하시고 청양까지 공수해 오시는 잔치 음식을 맡아주시는 권사님들과 또 물질로 기도로 온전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함께하는 선교였음에 기쁨과 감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여 사랑할 때 위로하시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회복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행한 일들과 사랑의 수고로 청양광야교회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히 소망을 지켜가며 그곳의 영혼들이 구원함을 얻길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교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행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 가장 무엇을 하나님께서 원하실까 생각하다가 제가 중고등부에서 아이들과 정말 자주 부르는 찬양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가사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네. 저는 우리 교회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정말 사랑하면서 정말 힘있고 바르게 사명을 감당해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